주로 주된 업무는 이제 처방전에서 조제고 그 외에 환자하고 상담을 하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건강에 대한 케어라든가 조언 이런 일을 주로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때로 이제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들 가정사 이야기 하시면 또 그 말도 좀 들어주고. 뭐 고등학교 때 슈바이처의 물과 원시림 사이에서라는 그 책을 읽고 갑자기 막 선교사가 되고 싶고 또 의료 선교사라든가 이런 쪽 일을 하고 싶은 꿈이 생겼어요. 내가 약사나 의사나 그런 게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 약사의 꿈을 갖게 된 거죠. 대부분 그거 먹으니까 막 너무 많이 좋아졌더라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병원에 가서 내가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약을 먹고 좋아져서 수술을 안 받아도 됐다. 뭐 그런 얘기를 들을 때 가장 기분이 되게 좋고 뿌듯하고 네, 으쓱하죠. 더 많이 알아서 사람들한테 좀 더 건강적으로 유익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제가 지식이 너무나 짧아서 그 한계성 때문에 좀 미안한 감이 있어서 그게 좀 가장 고충이고요. 좀 구태의연한 이야기지만 소명의식을 갖고 하면 약사의 일이 지루하지 않고 재밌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리고 웬만한 일에도 그냥 오케이로 넘어갈 수 있는 긍정적인 그런 마음. 저는 큰 소명은 사실은 별로 없지만 사람들이 안 아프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아플 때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제가 함께하고 덜어주는데 작은 부분을 다 하는 게 제 소명이라고 생각해요. 건강을 주는과 동시에 하나님 사랑을 주는 그런 사람. 그래서 아, 정말 왠지 그 약국에 가면 따뜻하고 마음이 편해지고 그런 약국, 그런 약사님, 네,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그런 약사로서 네, 이곳에 있고 싶어요.